효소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제품 미니 특강을 좀 해볼까 합니다. 효소. 뭐 부제로 식품효소 and 체내 효소라고 나와 있는데, 효소. 우리 피엠의 제품을 이해하는 부분에서 꼭 알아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왜? 저희 피엠의 제품은 개개인의 어떠한 몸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장기 어떤 흡수하는 방식이 아니라 세포 흡수와, 즉 점막 흡수하는 그런 형태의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꼭 나오는 말들이 어, 내가 효소가 좀 부족해도, 내가 위산이 좀 부족해도, 담즙이 안 나와도 그런 거를 무관하게 흡수시키는 그러한 어, 기술이 피엠의 엔티 기술인데, 그 효소, 또 위산, 담즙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약간 우리, 우리 사업을 할 때 약간 생리학, 영양학 그런 기타 등등은 좀 알고 있으면 우리가 사업 진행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효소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얘기를 좀 할 거고요. 아마 오늘 안에 다 끝나지 않을 것 같고 내일까지 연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효소란 뭘까요? 효소. 뭐 많이 듣잖아요. 저희 제품 천연이고 효소다, 그 수핑 노트에도 보면 나오는데 효소가 뭘까요? 효소. 음. 일단은 효소란 뭐, 뭔지 한번 볼게요. 효소. 효소. 한자로는 이렇고요. enzyme이라고 해요. Enzyme. 효소란 생체 내 화학 반응의 화학 반응, 생체 내 화학 반응, 생화학이라고 해요. 생화학. 생체 내 화학 반응의 촉매가 되는, 촉매가 되는 여러 가지 미생물로부터 생기는, 여러 미생물로부터 생기는 유기화합물이다. 유기화합물이다. 여러 가지 미생물로부터 생기는 유기화합물이다. 촉매가 되는, 즉 우리 몸의 생화학에 있어서 촉매가 되는 여러 가지 미생물로부터 생기는 유기화합물이다. 동물, 식물 등 모든 생물의 세포 속에는 여러 종류의 효소가 있으며 효소의 촉매 작용에 의해 생명이 유지된다. 즉 생명이 있는 모든 생물에는 이 효소가 있고요. 이 효소의 촉매 작용에 의해서 생명이 유지된다. 자, 그래서 한마디로 효소란, 효소는 세포 안에 널리 분포되어, 세포 안에 널리 분포되어 생명체의 화학적 반응에 관여한다. 네, 효소는 이러한 촉매입니다. 촉매. 우리 몸에서 생명체 내 화학 반응, 생화학 반응에 있어서 그걸 어, 촉매하는, 어, 촉매하는 그런 유기화합물의 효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어렵죠, 말이. 어차피 그냥 효소 하면 촉매, 어, 어떤 생화학 반응을 위한 어떤 촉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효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효소. 어, 예를 들어서, 자, 아밀라제, 뭐 리파제, 프로테아제, 락타제, 셀룰라제, 이런 게 효소예요. 효소. 대표적인 효소들. 이 효소, 엄청 효소 많거든요. 대표적인 거. 아밀라제는 어떤 효소죠? 자, 당분. 이런, 어, 당분을 분해하는, 즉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만드는 그럴 때 필요한 대표적인 효소가 아밀라제고요. 이거 하나만 있는 건 사실 아니에요. 그리고 지방을 지방산으로 또 분해하는 게 리파제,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는 게 프로테아제, 그리고 젖당을 분해하는 것이 락타아제, 그리고 섬유소를 분해하는 게 셀룰라제, 이런 게, 이런 게 효소입니다. 이런 효소가 우리 또 파워 칵테일 안에 들어가 있죠. 파워 칵테일은 이런 효소 제품이에요. 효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효소가 이런 것들이 효소라고 하는데, 이 효소에 대한 잘못된 인식들을 갖고 있다는 거죠. 어, 어떤 잘못된 인식이냐. 그리고 효소 그러면 지금 봤을 때 이러한 이제 내용, 이런 내용인데, 효소하면 그냥 소화효소, 매실 원액, 원액, 효소 다이어트가 먼저 떠오를지 모릅니다. 대다수의 사람은 우리 몸 안에 생성되는 체내 효소의 역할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며 우리가 먹는 식품 효소가 우리 몸에서 바로 체내 효소로 쓰이는 줄 알고 있습니다. 잘못된 인식. 우리가 먹는 식품 효소가 우리 몸에서 바로 체내 효소로 쓰이고 있는 줄 알고 있다. 이게 잘못된 인식이에요. 자, 그게 무슨 말이면, 효소라는 거는 지금 생화학 반응에 필요한 촉매라고 얘기 드렸는데, 쉽게 이 식품 효소를 이제 다른, 다른 말로 하면 체외 효소, 그리고 효소는 체내 효소로 나눠지는 거예요. 체외, 체내. 근데 이 체외 효소가, 즉 식품 효소를 우리 먹으면 체내로 쓰이는 게 아니라 이건 다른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개념이 다르다. 이거 이동엽 피피님의 그 목요 세미나 들으면요, 요 부분 굉장히 요 부분을 가지고 많이 풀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목요 세미나 들으면서 아, 효소에 대해 다시 한번 좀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생각했던 건데, 자, 이렇게 됩니다. 자, 효소. 효소는 일단 식품 효소, 체외 효소와 체내 효소를 나눈다. 그리고 체내 효소는요, 소화효소와 대사효소로 나눠집니다. 소화효소와 대사효소. 그러니까 지금 방금 잘못된 인식이 뭐냐? 어, 이 체외 식품 효소를, 어, 식품 효소를 우리 먹으면 이게 체내 효소로 쓰이는 게 아니라, 쓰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효소는 우리가 먹는 식품에 들어있는 식품 효소와 체내 효소와 우리 몸의 화학반응 촉매로 사용, 사용되는 체내 효소로 이렇게 나눠진다. 그러니까 우리 몸의 화학 반응에서 촉매로 작용하는 게 효소인데 그건 말 그대로 앞에 체내 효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체내 효소. 식품 효소는 이런 촉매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 뭐 결론 얘기하면요. 이런 식품 효소는 체내 효소로 어, 쓰이는 것이 아니라 체내 효소가 소화효소와 계속 나눠지는데 이 식품 효소, 체외 효소는 이런 소화효소를 돕는 쪽에 덜 쓰게끔 이 체내 효소가 소화효소로 덜 쓰고 대사효소로 더 많이 쓰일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이 식품효소예요. 자, 보시면 그리고 이 또 체외 효소, 식품효소도요. 크게 보면 식물성 효소와 동물성 효소로 나눠집니다. 식물성 효소는 뭐 현미, 통밀, 생야채, 생과일. 우리가 과일을 많이 먹어야 된다, 야채 많이 먹어야 된다, 이런 것도요. 이런 효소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소화에 많이 도움이 되고, 그러니까 소화에 도, 소화 효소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우리 원형, 어, 이 어떤 체내 효소가 대사에 많이 쓰일 수 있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발효식품, 식물성 효소는 된장, 간장, 고추장, 김치, 효소 음료, 또 야생 열매액, 야생초액, 약초액 이런 것들이 식물성 효소고요. 동물성 효소는 육류, 생고기, 생간, 천엽에도 있고 생선, 생선회, 발효식품, 요구르트, 젓갈, 이 동물 효소입니다. 일반적으로 동물성 효소는요, 피에이치 이 점 영인 위산에 의해 대부분 죽고, 자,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또 위산. 자, 위산에 우리가 소화하고 분해하고 소화시키고 또 이온화시키고 하는 것들, 이런 것에서 제가 효소도 중요하고 위산 중요하죠. 위산. 위산의 피에이치는 이 점 영입니다. 피에이치 이 정도 돼요. 아주 각산, 강산성이죠. 근데 이런 동물성 효소는 위산에 의해 대부분 죽고 장에 도달하는 건 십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내성이 강한 식물성 효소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살아서 장에 도달합니다. 식물성 효소는 동물성 효소보다 장, 장 점막 부착력이 대략 세 에서 네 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이 정도 그냥 이해하시고요. 다시 체외 효소, 식품 효소는 또 식물성과 동물성 나눠지고, 또 효소는 식품 효소와 체내 효소 나눠진다. 이 체내 효소는 소화 효소와 대사 효소로 또 나눠지고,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시고요.
이러한 우리 식품 효소가 왜 먹으면 좋냐, 혜택이 주는 혜택. 이 혜택은 뭐 생과일이나 생야채나 효소, 원액, 효모균처럼 식품에 들어있는 효소를 식품효소라고 하고 체외 효소라고 하는데, 우리 몸에 들어와서 방금 말씀드렸죠. 소화효소를 덜 쓰게 해서, 소화효소 덜 쓰게 해서 대사효소를 활성화하고 장내 생태계를 유익균, 유익균 우위로 바꾸어 장을 건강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식품효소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건강에 좋다라고 하는 이유가. 그러면 소화효소를 덜 쓰고 우리 이제 체내 효소가 소화효소를 덜 쓰이고 대사효소를 많이 쓰여야 우리가 건강한, 건강을 할 수 있거든요. 체내 효소에 다시 말씀드려요. 체내 효소, 우리 몸에 있는 거, body enzyme 그러는데, 그러니까 식품 효소와 체내 효소를 구분하시라는 얘기예요. 체내 효소, 효소가 처음에 얘기했던 효소, 화학 반응에서 촉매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다. 그러면 식품 효소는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식품 효소는 촉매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소화 효소로 쓰인다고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보신 것처럼 체내 효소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생화학 반응에서 촉매로 작용하는 단백질이다. 단백질이에요. 촉매란 화학 반응에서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변하지 않으면서 반응의 속도를 빠르게 하는 물질을 말합니다. 뭐 터보, 터보 그런 기능을 한다는 얘기죠. 부스터. 그러니까 촉매, 촉매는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이런 생화학 반응을 아주 빠르게 하, 해주는 물질을, 물질인데, 어, 언론 매체에서 새로운 단백질을 발견했다라고 할 때 단백질은 거의 대부분 효소를 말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정 장기에 완전하지 못한 체내 효소는 질병으로 나타난다. 그러니까 이런 장기, 우리 몸에서 특정 장기의 효소가, 그러니까 장기들마다 또 세포들마다 효소를 만드는데 그 효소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그런 특정 장기의 기능이 저하되면 바로 질병으로 나타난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간이 있어, 간. 간에서 효소를 만들 거 아니에요, 효소를. 근데 그 간에 만드는 효소 중에 지오티라는 게 있고 지피티라는 항목이 있어요. 검진표에. 그럼 지오티라든가 지피티는 간 세포에 있는 효소를 말하는 거예요. 지오티, 지피티. 또 감마, 어, 감마 지피티인가요? 이게 있죠. 그럼 이 지오티, 지피티가 간세포에 만들어 있는 효소를 말하는 건데, 간세포가 손상되면 간에 있는 효소인 지오티, 지피티가 떨어져 나가.
혈중의 지오티, 지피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장 건강 진단에 이용됩니다. 자, 간에서 효소를 만드는데, 간세포에서 효소를 만드는데, 이 간세포가 손상되면 어, 그 약간 완전하지 못한 불완전한 효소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따로 나가서 혈중에 이렇게 있는데 그게 이제 지오티, 지피티예요. 그래서 이러한 각 장기나 세포들이 체내 효소를 잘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불완전하게 완전한 효소를 못 만드는 질병이 나타난다. 이 내용이고, 근데 체내 효소 생성 메커니즘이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다. 지금까지 우리 몸의 체내 효소는 체내 효소는 약 사천 종 정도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사천 종. 우리 몸의 어떤 장기 세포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효소의 생성 메커니즘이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으며 이것은 과학자의 영혼을 풀 수 없는 수수께끼일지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몸의 효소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직 이, 이 효소의 생성 메커니즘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자, 우리가 우리 우리가 이제 제품 설명이라고 할 때 효소 효소 할 때 그때 말한 효소는 이런 체내 효소를 얘기하는 거고, 또 이제 어떤 제품에 식품에 들어가 있는 효소는 그 체외, 즉 어, 식품 효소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구분을 좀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자, 이 효소는 총량의 법칙, 효소 총량의 법칙, 즉 효소는 총량제라고 합니다. 총량제, 총량제. 자, 효소의 아버지라 불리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에드워드 하웰이라는 박사인데, 에드워드 하웰. 이 에드워드 하웰은 천팔백구십팔 년 어, 미국 시카고에 태어나서 천구백이십사 년 일리노이주 의사면허 취득하고 천구백삼십 년 영양치료사와 물리치료 자격을 딴 후 천구백삼십이 년에 어, National Enzyme Company, Enzyme Company를 설립하여 효소 보충제의 연구 개발과 보급에 앞장섰으며 당대 효소 연구의 건, 최고 권위자로 효소의 아버지라 불리고 있습니다. 예, 효소 그러면 에드워드 하웰 박사, 에드워드 하웰 박사, 이분은 효소의 아버지라고 하는데 이 박사님이 얘기한 거예요. 효소는 총량의 법칙, 효소는 그 총량제다. 무슨 말이면 사람이 태어나, 태어나 죽을 때까지 평생 만들 수 있는 잠재효소의 양은, 잠재효소, 원형효소라고도 해요. 잠재효소, 체내효소, 잠재효소의 양은 정해져 있으므로 잘못된 식생활로 조기에 잠재효소를 소진하면 생명을 다한다.
이 효소는 총량제로 일정 정해져 있다. 이거를 빨리 소진하면 생명을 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일 박사는 체내 효소는 먼저 잠재 효소가 만들어지고, 체내 효소는 먼저 잠재 효소가 만들어, 원형 효소가 만들어지고 개인의 일일 생체 요구량에 따라 이 잠재 효소가, 잠재 효소가 소화 효소와 대사 효소로 전환돼서 이제 생명활동에 이어가고 있는데, 사람이 태어나 죽을 때까지 평생 만들 수 있는 잠재 효소의 양은 정해져 있다. 정해져 있다. 누구는 백, 누구는 오십, 누구는 육십, 누구는 칠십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정해져 있고 총량제인데 잘못된 식생활과 생활 습관, 잘못 식생활이라는 건 뭐겠어요? 과식을 하고 막 이런 것들이에요. 야식을 하고 뭐 이런 것들. 생활 습관으로 조기에 잠재 효소를 소진하면 이 효소가 다 소진되면 생명을 다한다라는 총량의 법칙을 주장했으며 학계에서 이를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래서 총량제다. 그 총량 그 효소는 말하는 체내 효소, 즉 잠재 효소, 원형 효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화 효소를 덜 쓰는 생활 식생활이 병 걸리지 않는 몸을 만든다. 예. 이 체내 효소가 이렇게 할게요. 미국에서 체내 효소 사용에 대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평균적인 미국 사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보통 소화효소를 그 원형 효소에서 소화효소로 한 팔십 퍼센트를 쓰고 대사효소 이십 퍼센트 사용한다고 해요. 대사효소로 이십 퍼센트를. 그런데 이 소화효소를 십 퍼센트만 덜 쓰더라도, 즉 칠십 퍼센트만 쓰고 대사효소 삼십 퍼센트만 사용한다면, 더 사용한다라면 이 대사효소라는 거는 대사, 해독, 배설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건강하게 더 오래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화효소를 덜 쓰는 식생활이 뭐냐? 저 단식이라든가 뭐 소식, 생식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소화효소를 덜 쓰는 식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수하는 데 가면요, 소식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소식을. 소식을 한다는 거는 그런 소화효소를 덜 쓴다는 거고, 덜 쓴 만큼 대사효소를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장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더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내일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어, 내일은 또 체내 효소의 작용 메커니즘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 이건 좀 어렵더라고요, 내용이. 근데 우리가 사업을 할 때 좀 필요한 내용이니까 한번 점검을 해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 이어서 몇 가지 더 이 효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 효소는요, 우리가 PM 사업을 함에 있어서 꼭 알아야 될 내용이에요. 근데 오늘 기억하실 거는 어, 기억하실 거는 이 효소라는 거는 어, 쉽게 얘기해서 체외, 즉 식품 효소가 있고 체외 효소, 식품 효소가 있고 어, 체내 효소가 있다. 이 효소와 이 효소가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 다르고 이 체내 효소는 또 원형 효소라고도 하고 잠재 효소라고도 하는데 이, 이거는 크게 소화 효소와 대사 효소로 쓰인다. 그리고 그런 쓰임에 있어서 소화 효소를 보통 사람들은 팔십 대 이십 정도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소화 효소를 팔십이 아니라 칠십 퍼센트만 쓰고 십 퍼센트만 덜 쓰고 대사효소 한 삼십 퍼센트만 더 쓰게, 십 퍼센트만 더 쓰게 써도 우린 장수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 피엠의 우리 파워, 특히 파워칵테일이라는 제품들에는 이런 효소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그거는 그런 효소의 작용보다도 소화 효소로서 쓰일 수 있게 해서 우리 내 몸에 있는, 체내에 있는 이 정해져 있는 총량제로 정해져 있는 이걸 덜 쓰게 하는 거예요. 덜 쓰게. 이게 다 쓰면 죽으니까. 그러한 부분이 연결되기 때문에 꼭 알고 있어야 될 내용입니다. 아무튼 어, 내일은 이 체내 효소의 작용과 메커니즘에 대해서도 얘기 좀 하면서 요번 기회에 효소를 제대로 한번 어, 알 수 있는 기회를